자, 지금부터라도.
자,
자, 여러분, 오늘 할 게임 레포인데요.
빠밤.
<laughs> 아니, 일단 이거 기본적으로 게임이 아이콘부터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빠밤.
에이. 그러게요. 잠깐만.
<laughs> 그죠? 아니 무슨 <laughs> 아니 이거 진짜 공포게임 아니냐고. 이거 공포게임 아닌 거 맞아? 공게임 아니에요 아마? <laughs> 아, 너무 무섭다. <laughs>
마태오 엉덩이.
와?
아, 잠깐만. 너무 너무 머리 위에다.
우와. 우와.
Oh my god.
우와, 우와, 우와.
<laughs>
Oh my god, help me, help me.
약간 리썰 컴퍼니 같은 느낌.
아, 위치가 뭔가 오묘하네.
이건 뭐예요?
저희 모두 완전 repo 초보들.
거기다가 카트 넣는 것 같은데요.
아, 여기다가 넣으면 이제 여기다 넣어서 이제 돈을 이렇게 버는 건가 보다.
아,
저를 팔아주세요.
뭘 갖고 와가지고. 여기다가?
그래요?
우와.
우리는 얼마일까, 마태오?
좌클. 그러니까 한 1억?
우리 공짜야!
얼마야? 헐! 뭔가 방금 옆에서 뭐야 저거
아니 이거 강세하면 끊기는 것 같아. 나
와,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버리는 거?
뭐야 이거 뭐야?
저거 뭐야 나 살려줘!
이거 공포게임 아니라며!
한 명 죽었는데?
태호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공포게임 아니라며! 아 이렇게 혼자 앉아가네 백은빈 진짜로.
아니, 안키키 아까 알려드렸잖아요. 뒤에 조심.
컨트롤하면 안.
그니까요.
어?
헤이 헤이 헤이, 내 뒤에 강세하 죽었어.
<laughs>
아, 이런 게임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디가 어디로 가야 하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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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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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 좌클릭 해줘 마태오.
아! 아, 아, 아. 우리 돈 나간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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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돈 나간다. 조심 조심.
어이, 진짜 소중한 상품.
어? 1?
진짜 소중한 상품.
이거 좌클릭하면 힐돼.
오케이.
진짜 소중한 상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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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태호 형이 들어야 돼.
아니
태호 형이 들어야 돼.
어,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무거워 무거워.
마태오, let's go.
이거 힘 세지는 거 누가 할래?
오, that's mine.
이거, 그거 먹은 사람이 짐꾼 해야 돼.
아.
마태오, 아.
대리가 먹는데.
아. 아, 오케이.
이거 3,000 3,000! 진짜 조심해, 진짜 조심해.
<gasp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t it, got it. Yeah, yeah.
와, 마태오, 와, 나 힘이 그냥 장사요.
와, 세다!
이거야.
마태오 힘이 장사요 그냥.
백두장사 마태오 가자! 아이고.
뭐가 있네.
어이구.
오리가 날 쫓아와. 이거 오리 뭐야 이거?
그거 잡지 마. 그거 잡지 마. 그거 잡지 마.
저 뭐야? 저 뭔데?
저 잡음.
자그마한 오리가 날 쫓아와. 이거 뭐야? 뭐야?
백은빈!
응?
여기 안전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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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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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도파민. 삐용, 뽀뽀뽀. <laughs> 아, 반응하네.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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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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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자, 꺾고 코너. 아! 야, 여기 있으면 어떡하냐 근데? 잠깐만.
어그로 끌어줘. 어그로 끌어줘.
대라, 내가 어그를게, 내가 어그를게, 어그를게. 일로와 일로와. 아! 어? 대리 도망갔는데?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어그로 끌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사람 제.
태울 거야, 나도 태울 거야.
엥?
왜?
아니 테리가 박사. 아이고 테라. 아, 야단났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머리만 3개네 우리. 아이고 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은 혼자서 망한 게임 다 살려보기. 어? 우리가 밀어준다. 너 애완오리잖아. 귀엽긴 하네. 같이 가니까 귀엽네요. 어 잠깐만, 이거 어떡해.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야 되나 그냥? 이제 요거 카트를 놓고 요거를 이렇게 놓고 어떻게? Tax return. 아니, 안녕. 귀엽다. 너가 나 응원해주는 거구나. 그래 고맙다. 그래. 나 수고했다고? 고마워.
우리 많이.
7,000원. 7,000원, 7,000원.
살았다.
우와!
Hi.
살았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피가 1이에요.
우리 귀엽다.
저희
어?
우리 큰일 났어, 백은빈.
<laughs> 오리 화났어. 와.
왜? 어? 왜?
아니, 뭐 하는 거야 대체?
와우, 빠빠빠빵, 빠빵, 빠빠빠빵, 빠빵, 와우, 빠빵.
나 왜 죽은 거야?
Help! 이거 뭐야?
<laughs> 제 목소리 왜 저래?
뭐야, 저거 뭔 소리야?
대리 목소리 아니야 그냥?
저 뭔 소리야? 내 목소리야?
아니 대리 갑자기 이렇게 됐는데? <laughs> 뭐야 너네 목소리 왜 그래?
7,000원, 7,000원, 7,000원. 아니 이거 죽었더니 이렇게 됐어.
아니 얘들아 너네
세아야!
7,000원, 7,000원, 7,000원.
세아, 이것 봐봐. 완전 웃겨.
아니 얘들아 너네 목소리가 왜 그래?
같이 옮겨, 아니 같이 옮겨.
어떻게 하는 건데?
같이 옮겨, 같이 옮겨.
<laughs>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빠르게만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빠르게만 해야 돼. 빠르게만 해야지 원래 상태처럼 들려.
아니 피치 높여, 피치 높여, 피치 높여.
원래 상태처럼 들려. 와 이거 빠르기만 해도 빠르기만 해.
빠르게만 해야 돼. 빠르게만 해야 돼.
이거 빠르게 말해야 돼.
된다 된다 된다.
이렇게 말해야 돼.
얘는 됐어.
와, 드디어.
와우, 7,000원.
아, 행복해.
와.
아, 너무 행복해.
아, 답답한 게 풀렸어.
다음 스테이지 가자, 다음 스테이지. 가자.
어, 뭐야, 끝났어?
아니 은빈아, 우리 왜 돈 더 안 벌고 그냥 넣어버려.
안전하게 가자는 거지?
아니, 이거 시간 오래 걸리면은 그거야.
저거 뭐야?
야,
저거 뭐야?
애들
저거 뭐야?
뭐 오잖아.
괴물애들
출발해,
저거 뭐야?
많아.
저거 뭐야?
출발해, 출발해. 뭐 온다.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뭐가 많이 왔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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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저거 뭐야? 저거 뭐야? 폭탄이야, 폭탄.
오, 넘어갔다.
야, 아, 죽을 뻔.
여기 뭐 있어? 어, 여기 안에 있을 것 같은데?
강세하, 저기 여기 들어갈 것 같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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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여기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대라.
어디?
여기 안에.
어!
아니야.
어!
왼쪽으로.
살려줘! 살려줘!
왜?
나 살려줘! 나 다이아몬드 깼다고 강세하가 감금했어.
뭐야?
<laughs> 넌 이제부터 사도세자야.
살려줘! <laughs>
세상에. 무섭다.
살려줘!
이쪽? 이쪽, 이쪽, 이쪽.
비켜, 비켜.
<laughs> 괜찮아.
아!
어!
마탕이들은 들었어.
어!
어? 뭐야?
아, 강세하
2,000원이라.
No!
뭐해? 강세하 뭐해?
응?
강세하 뭐해?
2,600원 증발.
아니, 강세하, 아, 방송각 뽑는 것 봐, 강세하 진짜.
야. 아니, 내가 진짜 의도해서 그런 게 아니라요. 어? 돌아갈 수 있나? 가지고 가기만 하면 돼. 아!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어차피 다른 애들은 희망이 있었는지도 몰라요.
<laughs> 우리 님이 보고 있던다, 강세하.
어차피 희망이 있었다는 아무도 몰라요.
우리 그거 보고 있었어.
여러분만 말 안 하면 몰라요. 아니, 제가 이 깨려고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아니, 어떻게 안 놀라냐고. 저렇게 괴물이 보이는데.
네.
우린 보고 있었다고, 강세하.
그죠?
강세하 죽는다.
아이고.
내가 세하 머리로 한번 싸워서 이겨볼게.
아니, 강세하 머리로 싸운다는데?
어,
오,
오, 좋은
좋은데?
오.
생각인데?
<laughs> 어, 가자, 가자.
할만해.
오케이, 좋아.
이걸로 충분히 싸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그니까.
아니, 철퇴네, 그냥 철퇴야, 철퇴.
할만한데?
오케이.
은빈이가 캐리 해주나?
준비 완료. 와! <laughs>
와!
아이고야. 아, 여긴 아니에요. 여기는 아직 은빈 씨의 묘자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닌가요? 아, 여기가 묘자리 맞네요.
어? 맞는 것 같은데요?
아, 네, 묘자리가
<laughs>
여기네.
<laughs> 백은빈 씨 지금, 근데 어쩔 수가
안 돼, 은빈아!
안 돼.
없어. <laughs>
<laughs>